자, 봅시다.
시에 잘까나?
아, 호킨스.
어, 오늘 나 초등학교 멤버 만나면은 실내맵 다 만난다.
무인 있어요?
창작강 한다, 위에. 총구네?
아, 이 맵에 총구라고? 싫어라. 아! 아! 아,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너 4.4지? 내가 알아. 그 연구실이 그거예요? 응.
오, 눈앞에 총구 지나가. 연구실이 뭐예요? 아오지요?
네.
연구실에 불토가 있나?
딴 애 맞았다, 딴 애 맞았다. 모르겠네요. 야, 내가 어그로 끌어놓은 거 네가 그렇게 이거 말아먹으면 어떡해, 국밥아?
저기 아무도 손 안 댔는데. 니아 위에서 상작강 했는데. 그러고 구석에 가서 숨던데.
아, 그래요?
니아 맞았다.
저기가 혹시 불통가?
나 살려야 되는.
스콜림 있나?
불멸. 아, 어디가 입구야?
아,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, 총굴림.
한 번을 안
이러지 마세요, 총굴림. 아예 안 맞아요, 총굴림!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그 나쁜 거야, 그거.
뭐야?
안녕하세요. <laughs> 총굴림 데리고 왔어요.
뭐야? 뭐야? 뭐야?
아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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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런 거 하지 마세요, 총굴. 그거 나쁜 겁니다, 그거. 그거 나쁜 거예요. 딴 데 감.
한테 왔어.
아, 총굴림 자꾸 나 먹고 싶나봐. 고마워요. 치료해주려고 와줘서.
나 놓쳤어요. 이 맵은 스텔스하기 참 좋아.
아까 여 근처에 아까 유이가 있었는데 유이가 맞았거든요. 그거는 여기에 불토가 있다는 얘기겠죠. 어, 깼네. 그럼 뭐야? 아까 링님 돌리시던 게 저쪽이었는데.
연구실 끝쪽. 연구실.
지금 아직 아무도 안 걸린 거는, 아, 한 명 걸렸구나. 아, 토템 깨러 가요. 우리 아직 오발전기네.
음,
뭐야. <laughs> 걸려버렸네. 이거 또 못 돌리겠다.
안 좋아. 안 좋아.
이거 또 못 돌리. 한 80% 되면 여기 옴.
왔다.
아야!
왔다.
아! <laughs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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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! 왔다! 왔다!
<laughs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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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이건 맞지. 그렇지 그렇지. 이건 맞지.
빨리는 건요?
아, 어떻게 살려요?
아, 저 지키고 있구나.
잠식 주는 것보다는 아니네. 캠핑 안 해.
어.
이 친구도 자살했네.
쟤 당겼
아, 당겼네요.
딸이지. 게이지 좁아.
아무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땡겼나봐.
내가 근처에 있는데 치료하고 있어. 충구 나 봤다. 나한테 온다.
살리러 가야지.
아니야. 다시 지키러 갔어. 이거 살려야 돼. 살렸음.
오케이, 나이스. 님도 없구나. 환자예요?
환자 내리고 되게 멍청하게 누웠어.
아하.
얘, 나 발견한 줄 알고 대다드 썼는데 발견하지 못한 거였어. 안 좋은데 상황이 지금.
네, 진짜 많이 안 좋아요.
쟤 뭐해? 니야 발전기 손 아예 안 대는데?
얘 왜 캠핑해?
니야 2층에서 뛰어다님. 뭐 하는지 모르겠어. 아, 발전기 찾아다녔네.
불토 찾고 있나 봐.
발전기 잡았네. 나 왜 여기로 들어왔지?
저기요. 아이, 죄송합니다. <laughs>
저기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렇게 나를 죽이고 싶었어?
아이, 그거 하신 것 같아가지고. 아, 이게 맞네.
그렇게 나를 죽이고 싶었어?
죄송합니다. 그대로 가면 맞을 것 같아가지고.
얘네들, 얘네들 시작도 안 해.
안 돼요! 안 돼요! 이러지 마세요! 나 첫걸이네? 칼찍이다 했는데.
쟤 어디가, 총구? 나 판자 늦었어.
<laughs>
<laughs>
늦었셔.
야, 뭐해? 야, 막걸리 내가 저렇게 맞아줬는데 너는 안 맞아주냐? 야, 따라갔다.
살려볼게요.
아니, 다친 애가 오고 있어. 아, 다친 애가 우지님이군가? 그렇구나.
그래도
다친 애가 돌리고 있, 다친 애가 돌리고 있구나.
지금 다 다침. <laughs> 다 마음의 상처가 있.
야, 치료 빠른, 치료 빠른. 필사의 조체.
빠르네요. 이거 저도 그런 생각함.
여기 오지 않을까요?
오네요.
여기 있는데. 이거를 터트려! 나쁜 고봉, 나를 세 번 죽였어.
<laughs> 아니, 터트린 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니, 거기에 스킬 체크가 뜬걸.
나를 세 번 죽였어. 내가 살리러 가는데. 근처에 있나?
아, 여기 판자 있는데요. 한 대 맞아요.
아, 발전기 그래도 어쩌지 이 발전기다. 어? 너 왜 하다 말아? 치료를 무슨 9분만 해줘. 빨라. 아, 다 했네.
아잉. 저기 잠시만요. 바로 들지 말아 주실래요? <laughs> 아, 이거 내리면 안 되는 건데 내가 쫄아버렸어. 막걸린 거야? 아닌데? 한 번 더 있지? 아, 게임 어렵다.
저예요?
사라지. 두 명이 뜨는데? 아, 제 맞아.
나 빠르.
잠시만요. 숨어서 좀 하죠.
쟤 쫓기니까 상관없잖아.
아,
쟤 막걸리인가?
뭐지? 왜 집착자가 한 대 맞아주려고 하는 건가?
맞아줄 막걸리라서.
큰일 났네.
쟤도 막걸리인데? 다 막걸리인가? 다 막걸리구나.
네, 다 막,
구멍 어디 갔어?
발전기 아까 제 만지던 거예요.
어,
그거 만질라고. 이거 뭐더라?
큰일 났는데?
아, 저 친구도 갔네.
봤다, 나. 아이.
그래도 일발전개에서 올킬 납시다.
걸려? 와우. 일발전기 어림도, 됐네. <laughs> 악! 대다드 쓸걸. 쓸 순간이 되려나? 모르겠네. 그거 가요.
아이, 들켰어! <laughs> 들켰어!
<laughs> 쓸모없어.
들켰어! 허이! <laughs> 들켜버렸어! <laughs>
켜? 나 치료 안 됐어요. 환자 있음.
아하! 좋아, 좋아, 좋아.
저기요.
아이, 괜찮아요. 가세요, 가세요. 왜냐, 저는 힘찬 발버둥이기 때문이죠. 쓸 수 있어요, 이제.
불 없으면은 데드하드도 못 쓰고 쓸 수 있네. 여기서 아, 쓸걸. 나 들었어.
<laughs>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하. 어디 보자. E랑 스페이스랑 눌리. <laughs> 아, 나 이거 진짜 한 번만 써보자. <laughs>
판자 가나? 판자 위에 있어요?
네, 판자 위에 있어요.
그러네.
그래서 탭지렁이 쓴 거죠. <laughs>
그 반대편으로 가봐요. 살인마 글로 오지 않을까요?
들어요.
자,
오케이! <laughs> 갑시다.
와, 나 이거 쓰는 거 처음 봄. <laughs>
저도요. 아, 안 돼! 죽으러 갑시다.
나 안 봐도. <coughs> 저다.
치료는 다 하고 당당하게 걸어갑시다.
당당하게 걷기.
왔다 갔다 하나 보다.
왔다 갔다 하는데.
자, 걸어갑시다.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합시다.
간다. 됐다.
돌아갔죠?
아깝게 안 될 것 같은데.
네. 총구라 가지고.
됐네?
Oh yeah! Oh yeah! <laughs> Oh yeah! <laughs> 살았어!
거의 나갔어? <laughs>
아, 아. 야, 이 퍽이 캐리해줬다.
그걸 나갔네. 아, 이 랭크가 저랬구나.
아. 야, 힘찬발버둥. <laughs> 야, 이게 가능하네?
이거 유튜브 각임.
유튜브 각이죠?
<laughs>